안녕하세요. 후스토리입니다. 우리의 햄식이 크리스 햄즈워즈는 아이언맨처럼 은퇴를 할까요? 최근 마블 팬들 사이에는 토르의 네 번째 작품인 토르 러브 앤 썬더를 끝으로 크리스 햄즈워즈가 은퇴한다는 소문이 있어 왔는데요. 이 소문도 전혀 뜬금없지 않은 게 그동안 보통 시리즈 단독으로 3편 이상 나온 캐릭터가 없었고 어느 정도 나왔을 땐 아이언맨처럼 죽음을 맞이하거나 캡틴처럼 하차를 하는 방식이었죠. 이에 대해 우리 햄식이 형이 직접 입장을 밝혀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그는 최근 있었던 남성 패션 잡지 엘르맨 인터뷰에서 토르 러브 앤 썬더를 끝으로 마블을 떠나냐 라는 질문에
Are you crazy? 난 마블 안 떠나 절대. 토르는 아직 어리다. 1500살밖에 안 됐다. 러브 앤 썬더가 마블에서 마지막 작품이 절대 아니다. 끝까지 토르로 있고 싶다.
라고 했는데요. 응, 네 생각. 마블 관계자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개인적으로는 떠나는 것보단 토르의 팬으로서 계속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또한 러브 앤 썬더에 대해서도 코멘트를 남겼는데 감독인 타이카 와이티티와 제니퍼 케이틴 로빈슨이 쓴 각본에 대해 매우 흥분했다라면서 칭찬을 하기도 했습니다. 또한 스토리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밝힐 수 없다. 러브 앤 썬더의 각본을 읽었는데 전작인 라그나로크보다 훨씬 더 재밌었다. 제목에서처럼 수많은 사랑과 번개가 등장할 것이라고 밝히기도 했고요. 이어 나는 여전히 마블 유니버스의 일부분이고 계속해서 토르의 이야기를 전달할 수 있어서 좋다 라고 덧붙였습니다. 뭐 거의 마블의 뼈를 묻을 기세죠. 하지만 그 누구보다도 토르를 찰떡같이 소화하는 크리스 햄즈워즈가 마블에 계속 있길 바라고 토르 10까지 가는 기록을 세워봤으면 하는 바람을 전하면서 저는 지금까지 후스토리였습니다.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 그럼 안녕!